컴플레인이 들어온 거에 대해서 내가 컴플레인을 막 얘기를 해주잖아. 그러면은 나 같으면은 컴플레인 들어오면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아, 내가 아직 부족하구나. 아직 최고가 되기에는 이렇게 부족한 게 많은데 나는 감사하게도 돈을 받으면서 이걸 배우는 거구나. 내 사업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내 사업이었으면 가게 망했겠다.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거든. 이 컴플레인을 갖다가 내 샵에서 났다고 생각해봐봐. 내 샵이 망하는 건데 나는 내가 망할 일 없이 그냥 이 사람들이 망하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이게 좋은 기회다, 나한테. 이, 이 기회에 더 많이 배우고 더 열심히 해가지고 앞으로 컴플레인이 날 일이 만들지 말자. 이렇게 해서 나는 성장을 계속하는 타입이었거든. 근데 컴플레인을 이제 말을 해주면 첫 번째 반응이 손님을 먼저 욕을 해요. 아, 그 여자가 막 어떻게 했고요. 막 누웠는데 막 눈을 부르르 떨고 막 자면서 잠꼬대를 하고요. 근데 어떻게 붙여요? 이렇게 먼저 남 탓을 하고 자기를 둘러보려는 사람들을 거의 못 봤어요. 근데 그 손님들이 대부분 다 나, 내 손을 거쳐갔던 손님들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그 손님이 그렇지 않은 손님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어. 내가 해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의 기술이 부족하고 자기가 편안하게 못 해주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렇게 불편해서 막 움직이고 뒤척이고 했던 건데 그거를 그 사람 탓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발전을 할래야 할 수가 없는 사고방식을 가진 애였고, 두 번째는 뭐였냐면 컴플레인이 이제 들어오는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아, 나는 이 길이 아닌가 봐요. 그냥 그만둬야겠어요. 근데 이 두 번째 거는 열 명 중에 열 명이 다 그랬다. 단 한 명도 나처럼 생각한 사람 여태까지 본 적이 없어요. 이제 밤에 퇴근하고 앉혀놓고 얘기도 막 몇 번이나 하고 그랬었거든. 어떻게 그런 생각이 드냐고. 왜 손님 탓을 하지? 막 이러면서 너는 네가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해? 이러면서 그거는 원장님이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다. 원장님은 잘하잖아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내가 야, 내가 태어날 때부터 래쉬했냐? 내가 태어날 때부터 트위저 잡고 태어나가지고 태어날 때부터 천재적으로 붙이고 그랬냐? 나도 이거 처음에 아무것도 못하고 나도 컴플레인 얼마나 많이 들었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고. 나는 손님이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한다고. 내가 아무리 말을 한다고 해서 바뀌지가 않는 것 같다는 거를 깨달았고, 그 과정에서 굉장히 실망감이 컸어요. 컴플레인 들어왔어도 웬만큼 진짜 심각한 컴플레인, 그런 컴플레인이 아닌 이상은 그냥 말을 안 하고 입 다물어요. 왜냐면 말을 하면 할수록 더 빨리 이 사람이 나간다는 걸 알거든. 속으로는 그냥 어, 이 사람은 성장을 못 하겠구나, 그냥 이런 생각을 하고 그냥 여, 이 사람은 여기까지니까 딱 이 정도 수준까지만 나랑 같이 일을 하고 때 돼서 이 사람 나갈 때 되면은 붙잡지 말고 내보내주자, 이런 마음으로 갖다가 일을 하거든요. 근데 내가 이렇게 마음을 먹기까지 굉장한 많은 마음고생을 했고 많은 시행착오도 거쳤고 지금은 정말 마음을 진짜 많이 내려놨거든요. 근데 이렇게 마음 먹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서 나는 이제 이해해요. 왜 사람들이 성공을 못하는지에 대해서 나는 직원을 쓰고 나서 이제 깨달았어요. 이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월 이백 받는 인생을 사는 데에서 그치는 거구나. 그래서 버는 사람들, 부자들은 부자 되는 사람들이 따로 정해져 있거든요. 생각하는 것도 달라요. 그리고 행동하는 게 실천력이 달라요.